아니, 제가 요즘에 해물을 진짜 먹고 싶어 했거든요. 그랬더니 엄마가 연어를 사다 주셔가지고 오늘은 어, 제가 좋아하는 이 연어를 먹으면서 썰을 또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도 예쁜 그릇에 플레이팅을 해가지고 좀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먹으면서 하고 싶었지만 연어를 참을 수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그릇 아무거나, 집에 있는 포크 아무거나 이렇게 주워 담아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연어만 먹으면 물리니까 이렇게 불닭 소스 또 뿌려서 먹어볼게요. 제가 사실 이거 전에 불닭이랑 마요네즈랑 그 날치알이랑 섞어서 하는 연어 깍두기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좀 노맛이어가지고 네, 그거는 안 먹고 싶어서 빵도 먹었고 뭐 이것저것 다 먹고 나서 후식으로 먹는 것입니다. 이걸로 어떻게 제가 배가 차겠어요, 그쵸? 제가 어떤 썰을 풀까 고민을 되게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맛있는데? 그러면 이제 먹으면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런치 카페 알바 썰부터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손님이 진짜 우아하신 분이었어요. 피자를 썰면서 먹고 있었는데 그분이 시키셨던 메뉴가 부라타 치즈 피자였거든요. 이러면서 엄청 막 우아하게 피자를 썰어 드시다가 저기요 매니저님? 이렇게 하면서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매니저가 아니었어요. 근데 그냥 매니저인 척하고 갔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제일 오래된 알바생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냥 매니저인 척하고 네, 무슨 일이시죠? 하고 아, 이거 치즈에서 이상한 맛이 나는데요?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헉, 상했나? 치즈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 어떤 점이 이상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조심스럽게. 그랬더니 그분이 음, 제가 피자도 많이 먹어보고 치즈도 많이 먹어보고 다녔거든요. 외국으로도 한국으로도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팔짱을 끼고 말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제가 오버해서 말한 거예요. 근데 이 부라타 치즈에서 모짜렐라 치즈 맛이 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되게 어리기도 했고 뭐가 뭔지 잘 몰랐을 때여서 아, 정말요? 어, 근데 저희가 치즈는 부라타 치즈밖에 안 써가지고 다른 치즈랑 섞일 일이 없다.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면 공급처에서 잘못 갖다 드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치즈를 사는 그 회사에서 잘못 배달 온 거다 이 뜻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래도 일단 한번 사장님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하고 가가지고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피자에서 이상한 맛이 난다고 하신다. 다른 치즈 맛이 난다고 하신다. 그래서 사장님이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 밖으로 나와서 그 손님이랑 대화를 시작하신 거죠. 여기서 연어 한 번만 먹을게요. 음, 음, 음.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옆 테이블을 닦는 척하면서 그들의 대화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저도 몰랐던 충격적인 사실. 어, 그 손님이 사장님한테 또 똑같은 말을, 저한테 했던 똑같은 말을 다 하셨고, 그러고 나서 사장님이 다 듣고 계시다가 손님, 부라타 치즈는 모짜렐라로 만듭니다. 이렇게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썰을 말씀해드리, 말해드리, 그러면은 두 번째 썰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니, 제가 올리브영 알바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올리브영 알바가 됐든 뭐가 됐든 알바를 계속 하는데, 그래서 자꾸 사물, 사물한테 높임말을 쓰게 돼요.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피자가 나오셨습니다. 조금 저한테는 빡치는 이야기인데요. 제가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알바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브레이크 타임 때 손님이 막 들어오시려고 기웃기웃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저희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조금 이따 들어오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손님이 아, 그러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죄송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한 번만 여쭤보고 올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는데 그러면 왜 잘 알지도 못하는데 아는 척을 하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때는 제가 열아홉 살밖에 되지 않았던 때거든요. 그래도 아, 그, 제가 잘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말하고 저보다 더 나이가 많은 같이 알바를 하던 언니한테 물어봤어요. 언니, 우리 브레이크 타임 몇 시까지지? 해서 브레이크 타임 날짜 뭐 예를 들어서 다섯 시까지야 이렇게 듣고 손님한테 와가지고 어, 저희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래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시계를 보더니 다섯 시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여기서 기다리겠다 이렇게 하신 거죠. 근데 저는 그때부터 당황스러운 거죠. 분명 브레이크 타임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왜 얼마 안 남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지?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또 다급하게 이번엔 매니저한테로 달려갑니다. 매니저님한테 저희 브레이크 타임 다섯 시까지 맞나요? 이렇게 했더니 아니, 우리 여섯 시까지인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우, 큰일 났다 이 생각하고 다시 그 손님한테로 달려가서 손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저희 브레이크 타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랬더니 그 손님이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면서 그분은 심지어 옆에 딸도 계시고 아내분도 계셨는데 아우 씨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이 팔까지 들어가면서 주먹을 막 휘두르려고 하면서 아우 씨 처음부터 똑바로 말해주는 거 왜 사람을 기다리게 만들어. 놀랍겠지만 실화입니다. 저 불닭 연어 한번만 먹을게요.
세 번째 썰입니다. 이 썰은 제가 파리바게뜨에서 일했을 때 생긴 일인데 이 이야기를 앞서 모든 파리바게뜨가 다 그렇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었을 뿐입니다. 제가 파리바게뜨를 오픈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침 일곱 시까지 파리바게뜨 출근을 해서 오후 한 시, 두 시까지 일을 했었는데 기사님들은 그럼 저보다 더 빨리 일찍 와서 가게 문을 다 열고 어, 빵을 만드시고 한 열두 시, 한 시쯤에 밥을 먹으러 가는, 제가 퇴근하기 한 시간 전쯤에 나가는 그런, 그분은 안에서 빵을 만드시고 저는 빵 진열하고 손님 응대를 하니까 그렇게 막 말을 섞을 일이 별로 없었단 말이죠. 근데 파리바게뜨에서는 제가 철판을 다 닦았어야 됐어요. 그 철판에 빵을 구웠을 때 남는 시럽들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스크래치로 끄억끄억 이렇게 밀고 이 민 거를 다 버리고 안 닦이면은 뭐 억지로 긁어내던가 이렇게 떼어내거나 이렇게 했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그 빵을 구워낸 그 판들이 엄청 엄청 뜨거워가지고 되게 조심하면서 힘을 주되 이 다치지 않을 정도로 갑자기 이렇게 쓱 밀려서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는 아주 고난이도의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할 때만 몇 번씩 말을 해봤는데 파리바게뜨 사장님을 되게 욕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되게 사이가 안 좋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파리바게뜨 사장님 오시면 갑자기 사람이 돌변해가지고 아, 사장님 오셨어요? 막 이러면서 되게 잘 하시는 거, 잘해주시는 거예요. 파리바게뜨 알바생들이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아요. 왜냐면 손님이 와서 오셔서 음료를 주문하시면 그 음료도 만들어야 되고 빵을 수시로 막 잘라드려야 되고 샌드위치도 저희가 직접 만들거든요. 그 햄 샌드위치 이런 거 아세요? 그 냉동 냉장실 쪽에 있는 햄 샌드위치 그것도 저희가 잘라서 햄 끼우고 막 이렇게 해서 잘라서 만들고 그러는 거거든요. 빵이 나오면 바로바로 이렇게 놔야 되고 그리고 청소도 해야 되고 아 근데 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하루하루가 엄청 바쁘고 힘들었거든요. 그 빵 사는 사람들도 진짜 많았어요. 암튼 그런데 저랑 어떤 알바생 한 명이 있었는데 제가 또 고참이었고 그 친구가 신입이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알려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막 이 신입인 친구랑 하다 보니까 일이 하나씩 밀리는 거예요. 그 빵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제자리에 갖다 놓지 못했어요. 아, 그리고 그 얘기도 하셨다. 빵을 구운 직후에 바로 갖다 놔야 되는 이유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빵이 없으면 다 팔린 줄 알고 안 사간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나서 빵을 많이 팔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었어요. 저도 빵을 빨리 놔야 되는 거 인정하지만 신입이랑 일을 하고 있었고 일이 엄청 밀리고 있던 상황에서 어, 그 빵을 빨리 갖다 놓지 못한 거죠. 한 이삼십 분 정도가 흐른, 흐른 상태였었나 봐요. 갑자기 그분이 진짜 악을 쓰면서 그 파리바게뜨 있던 모든 손님들이 다 들을 정도로 내가 빵 갖다 놓으라고 했지! 이러면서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엄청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내 말 안 들려? 막 이러면서 저한테 진짜 큰 소리로 드라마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을 괴롭히는 전형적인 시어머니처럼 소리를 빽빽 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리바게뜨에 있던 모두가 놀라가지고 이렇게 눈치를 볼 정도로. 그래가지고 내가 아 죄송합니다 하고선 그 빵을 다시 그 자리에다 놨어요. 원래 놨어야 될 자리에. 근데 그걸 놓으면서도 저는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이게 그렇게까지 욕을 먹을 일인가 내가? 근데 그분은 분이 안 풀리셨나 봐요. 막 그 안에 빵 굽는데 거기로 들어가가지고 막 쨍그랑 쨍그랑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밀가루랑 계란 이렇게 섞을 때 쓰는 스테인리스 그릇 같은 거? 그거를 막 안에서 혼자 던지고 막 씩씩거리고 화를 참지 못하면서 발을 구르고 계셨던 거죠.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더 안 무서운 거예요. 아, 얘, 이 사람이 나한테 더 심한 폭언이나 폭행을 하면 나 바로 경찰서에 신고해야겠다. 왜냐면은 폭언만 하면은 애매하잖아요. 어, 녹음된 것도 없는데 그 뭔가 좀 더 확실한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너 그래서 그렇게 해라 이런 식으로 하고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사이코패스처럼 한 몇 분 뒤 자기 화가 다 풀렸나 봐요. 갑자기 나한테 오더니 내가 어, 한두 번 말한 거 아니잖아? 이렇게 조용히 얘기할 때 들어줬으면 좋겠어? 하면서 자기 또 빵 구우러 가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신입이 저한테 원래 여기 이런 곳이냐고. 저도 그분이 그러는 거 정말 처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런 기사님한테 그런 경험을 또 당했습니다. 연어 한번 먹을게요. 화나니까. 이거 말고도 썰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근데 기억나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너무 막 화났던 것도 많고 제가 썰을 그 알바를 여러 개 했던 만큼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 어, 뭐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궁금하신 알바 썰이나 후기 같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나머지 연어를 빠르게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들 근데 같이 밥 먹을 때 말하는 사람 좋아하세요? 싫어하세요? 저는 같이 밥 먹을 때 얘기를 좀 나누는 거 괜찮거든요? 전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서 말하는 건 안 좋아하시면 다음엔 그냥 쌀만 팔게요. 빠잉.